성질도 급하네. 제가 해 뜨는 거야.
이런 데서 옛날 느낌도 나죠. 아, 옛날에? 받는 애가 아니야.
아, 저희 원래.
분들이 가끔
아예 없으면 마지막에 제일 홍어 향도 나는 홍어 차운 정도 괜찮아. 맑은 떡에다가 전도 괜찮아.
갑니다.
요 정도.
맛있을 것 같아.
아, 염난가? 나주? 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왜
삭힌 거라.
진짜 보니까 뭐 그러니까 이걸 몇 번 안 보려면 미연 씨가 내 와이프라면 난 그래.
네. 제주는 이제 입지. 알아서 드세요,
하지 말라고.
정신 차려.
사장님.
내일 몇 시 뛰어?
나 먹어봤어.
금강씨가 두 마리가 내가 금강씨 안 돼.
데려온 거야, 나.
식당이랑 갔나? 근데 주말에는 냄새가 안 나.
있더라.
토요일 갔던 것 같아. 토요일 가자.
그리고 옆에 홍어집이 딱 있어.
와이프가 그러더라. 정인이 형?
제일
나도 안 해. 점심을
전에 병석이 형이 집에 술 먹다가 택시 태우고 보내다가 빨리 택시 타라고 병석이 형 물어보잖아.
안 해. 안 해. 근데 어떤 여자가 이렇게 내가 화장실 가는 올라가는 거야. 식당 나는 아예 안 나가. 내가 오면 좋아해.
그래.
가지고 근데 내일 모레.
좋은 게 아니잖아.
예?
그 자리 기다리려고.
저 뒤에?
아니, 나는 지금 새로 온 거야.
저 앞에 자리 없는가 물어보셔. 지금 자리가 지금은 없어. 지금은 없어. 또 어디 맛있는데 잡수시고 다음 기회에 오시든지 안 그러면 기다리시든지.
자갈치집에 있어요.
아, 거기서 지금 먹고 있는 거요? 예.
너도 블루돌 알잖아. 얘도 블루돌 알아. 얘 블루돌 계열이었어.
잘 익었나 안 익었나 모르겠네. 아. 네, 병어 조림 됩니다.
어느 시간인 줄 알고 있어. 내가 예전에 파이낸셜 이슈가 있고 작업할 때도 나를 같이 간 한 번은 안 받았고 한 번은 아니요. 한 번은 저기 아라비안 저기로 갔잖아. 저기로 갔잖아.
아니까 서로 야, 처음에
이거 알지? 다 인수했어.
아니 예전에는 많았는데 지금 나이가 먹으니까.
아니 그냥 어지 씨발 이거.
그날 같이 온 형이.